그래 그래. 네, 육 반 감독 작년에 이 학년 육 반을 우승시킨 경력이 있죠.
저는 한 골 먹으면 박발질 유튜브에서 전격 사 인 발표하겠습니다.
아, 따거슨이구나, 따거슨.
<laughs> 아,
은퇴 경기 하겠습니다. 은퇴 경기.
영생컵의 주인공이죠, 어떻게 보면 따거슨.
어, 자, 오늘 경기 이 반 대 육 반 이공이사 영생컵 첫 경기. 자, 김용진 캐스터와 함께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김홍익 기자입니다.
아, 오늘의 관전 포인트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일단 뭐 관전 포인트는 첫 경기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번, 이번 경기는 이벤트 경기입니다.
아, 맞죠.
뭐 딱히 뭐 지-, 재밌게 즐겨주시면 될 것 같고 뭐 크게 볼 건 없습니다.
네, 이 반 주장이 누구죠?
이번 주장은 지금 임태경 학생으로 보이는데요.
아, 임태경 학생인가요? 임태경 학생이 또 작년에 준결승까지 간 이력이 있죠.
와, 그렇죠. 어떻게 보면 좀 어떻게 준결승 디엔에이가 있기 때문에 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
아, 아, 맞습니다. 그, 그리고 육 반.
가위가위보, 아, 가위가위보입니다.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입니다.
동, 동전 던지기도 아니고 가위가위보라는 영생 엑스포입니다.
야, 미쳤습니다.
악수.
자, 그리고 육 반은 작년 우승 경력이 있는 양대희 감독.
따거슨이거든요. 확실히 우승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 열 시 육 분. 자, 휘슬 부나요? 자, 일단 주심은 박서진, 부심 양지민, 백상입니다.
백삼입니다.
어, 양대 선, 양대 감독의 지시가 있어요.
시작을 하리요. 말을 하는 지시가 있습니다. 말을 하라는.
아, 이번에 아직 라인업이 진짜. 아!
주심 선수과 함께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이공이사 첫 경기 이 반 대 육 반 왼쪽 유니폼이 육 반, 오른쪽, 아, 하늘색 유니폼이 이 반입니다. 자, 사이드에서 볼 돌리고 있고.
안녕하십니까.
어, 김원기 기사.
아, 기분나, 기분났습니다. 기분, 기분났습니다.
아, 메리소. 저기 지금 뛰고 있는 칠 번 소은 선수가 작년 이 학년 오반에서 패배의 주역이었죠.
아, 아, 맞습니다.
돈이 세 명인데요.
아, 칠 번인가요?
어, 돈, 돈, 돈!
어!
누구죠? 누구죠? 돈이 누구죠?
어, 가운데로 찔러주는 패스. 반대 벌려야 돼요. 아, 캡틴 림에게 끊기는 패스.
뒤로 천천히 돌리고 있습니다.
어, 가운데.
아, 이 육 반이, 어!
어, 쏜, 쏜, 쏜!
오!
칠 번.
쏜, 쏜!
아, 아까운 패스.
아, 아쉬운 패스.
다시 뻥 건넵니다.
자, 멀리 가됩니다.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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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태호 선수. 김태호 선수. 김태호 선수.
어, 아, 육 반이 상당히 수비가
오, 헤딩으로 일단 걷어내고요.
어, 김태호,
안정적이에요.
어, 김태호 달려가요.
김태호 스프린트!
김태호 스프린트!
달립니다.
김태호 달려가요.
김태호 달립니다. 김태호 달립니다. 찔러야 돼요.
오!
실었습니다.
어!
왔어요! 왔어요!
아!
아! 아, 약간 느려요. 약간 느려요. 약간 느립니다. 아쉽습니다. 김태호 선수의 완벽한 패스가 돌아왔거든요, 지금.
김태호 선수 패스 솔직히 안 좋.
조용히 하라는 유기영 감독의
어, 임태경, 임태경, 임태경 단독 드리블. 아, 아, 살짝.
경기가 재미없거든요, 지금. 살짝 한번 터져줘야 돼요.
아, 어, 임태경, 임태경 드리블, 임태경 드리블.
어, 임태경, 임태경, 임태경! 아, 어림없습니다.
아, 아,
경기가, 경기가 지금 해설진으로서 드릴 수 있는 말씀이 전혀 없는 경기예요, 일단 지금은.
아, 역시 김영진 가지가 박힌 말 미쳤습니다. 농구는 흑인 흑인들이 하는 스포츠잖아. 백인.
아, 김태호 볼 잡았어요.
어, 김태호!
김태호 찔러줘야 돼요. 있나요? 없습니다.
아,
상대방한테 헌납합니다, 볼을.
김태호 오늘따라 더 까만 것 같은데요.
날씨가 어둡다 보니까 그런 뭐 착시 현상이 벌어질 수 있어요.
아, 맞습니다. 박정우 선수가 지나가나요?
영생컵이 어떻게 보면 뭐 주인공이라고 볼 수도 있죠.
아, 맞습니다.
중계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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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존슨, 존슨입니다. 존슨.
<laughs> 존슨.
오.
오.
잡아내고 중원 싸움이죠. 중원 싸움. 중원 싸움 치열한가요? 뭐 치열하진 않은 것 같네요.
또 일 반이랑 이 반이 경기를, 어!
딱히. 어, 잘 돌았어요. 잘 돌았어요. 드리블 하나요?
아, 좋아요.
잘 되니까 사이드로.
찔러야죠.
어, 왔어요.
어!
빠른가요? 빠른가요? 어, 태클, 어, 가운데, 가운데 있어요.
어! 태클, 태클 실패.
가운데 많아요.
어!
어, 어,
어! 와! 아! 아! 이태경!
이태경, 이태경.
이태경! 이태경! 야, 역시! 역시 작년 사 반에 준우승 시킨 이력 있어요! 이태경!
해결사가 해줍니다.
해결사 해줍니다! 평균 신장 백육십사 센티미터!
백육십육 센티미터입니다. 육육입니다.
아, 육육입니다!
육육.
제가 인터뷰에서 해질 유치원, 전주 문학초등학교, 전주 기전중학교 동창회지만 이런 모습 본 적이 없어요!
육육. 야, 임태경 선수 한 건 합니다. 드디어
야, 미쳤어요! 육 반이 충격패를 하나요?
육발팀 분위기 올려.
아, 육 반은 지금 작년 육 반 양대희가 지금 준우승, 우승시킨 이력이 있는데.
우승 디엔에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끝까지 기대해봐야죠. 우승 디엔에이가 있다 보니까.
아, 맞습니다.
아, 어이없게 볼을 오, 드리블 나오죠, 드리블 나오죠.
오, 오, 저 친구가 쌈뽕합니다.
어, 죽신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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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신짤.
와, 와.
아, 사이드 올리나요?
아, 양대희 반대를 안 열지.
아, 어, 왔어요, 왔어요.
오, 육 반 슛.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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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어, 아, 메가리가 없어요.
와, 진짜. 아, 아쉽습니다.
양태호가 킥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뭐하죠 지금?
어! 아, 임태경 역시 쇼맨십까지 갖췄어요.
비결 스테이크를 보여줍니다. 잠깐. 썬, 썬, 썬.
선, 선! 아, 저걸, 아, 어, 역습이에요!
어, 역습이야, 역습이에요, 역습이에요. 있나요?
역습이에요!
있나요? 드리블, 드리블 보여주고, 드리블 보여주고.
어, 아, 저, 저 친구 진짜 드리블이 쌈뽕합니다. 일 반에 개 털었어요.
와, 와, 브라질리언이 있어요.
오!
약간 마음속에.
아, 하지만 받아줄 선수가 없어요.
나왔어, 하지 마.
아, 김우현 옆에서 개찡찡대는데요, 지금.
집중한다고 나왔어.
아, 김우현 진짜 한남입니다.
어차피 하이라이트 없잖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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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캐스터 모드로 변신했습니다. <laughs> 이거 변신하는 어, 도 선수.
어, 중원에서 중원 싸움 치열합니다.
가운데서 중원 싸움 치열하죠, 지금. 중원
메리소, 메리소, 어, 잘
어, 메이슨, 메이슨.
싸움 치열하죠. 뺐어요, 뺐어요.
실화냐, 와!
들어갔다.
어! 아,
아, 어림없는 볼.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라!
아,
로기, 오!
뛰나요?
골키퍼, 골키퍼,
골키퍼
골키퍼 나와서 잘 졌어.
잡았.
카드.
어!
어! 아찔한 순간이었네요.
어?
아, 자, 김태호 잡습. 어! 김태호 이걸 흘리나요?
김태호 머리를 부여잡고 있습니다. 지금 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실수 하나하나가 굉장히 큰 결과를 만들 수 있거든요.
뭐 마이크 대고 살짝 해봐.
마이크. 다시 사이드 돌리고요.
아, 육 반이 지금 빌드업을 할 때가 아니거든요. 지금 빨리 중앙에 찔러야죠. 중앙에 찔러야죠. 손 들고 있잖아요.
빵! 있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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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어!
왔어요! 아!
아! 아! 골대 맞았나요?
살짝 아깝습니다.
<laughs> 라는 주문이 있었는데요. 전혀 듣지 않습니다.
이게 경기장에 있다 보면 선수들이 말이 잘 들어!
어!
잠깐 버티는 움직임!
<laughs>
이거 재미없는 경기라 그래.
자, 올렸어요.
저러다. 왔다.
어!
와!
아!
어거지, 어거지.
어! 골대 앞에서.
우당탕, 우당탕. 어우.
아.
아, 좋은 걷어냄이었습니다.
헤딩 좋았는데요.
안 되는데?
아, 고자가 근데 큰 실수를 했죠. 저런 플레이는 안 좋거든요. 자, 역습입니다. 역습.
오, 왔어요, 왔어요.
아, 좋아요. 이반, 이반, 아, 또 하나요.
자, 찔러주나요, 찔러주나요? 아, 찔러주나요, 찔러주나요?
좋아요, 좋아요. 전개 좋아요.
반대, 반대 임태경.
뛰어, 임태경 뛰어.
임태경,
아, 백힐.
왔어요, 왔어요.
임태경, 임태경.
임태경, 아.
아, 좋은 플레이였으나 등에 맞았습니다.
수비벽에 살짝 걸리네요.
어, 이반 다시 꼽혔어요.
자, 십 번 이휘성, 이휘성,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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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가나요, 다시 가나요?
아!
뛰어야죠. 김태호 빠릅니다, 하지만.
십일 번 선수는 이런 터치로는 경기에 나타날 수 없는 판단인데.
아,
아니, 언제 끝이 나나요? 지금 십칠 분이
자,
오, 왔어요.
넘었습니다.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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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나요?
자, 육 번, 육 번!
마지막 공격 같네요.
박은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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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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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은창.
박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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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찬.
아,
자, 지금 육 번의 코너킥 세트피스.
자, 크로스!
어, 좋아요.
아, 좋아요! 아!
아,
아까부터 헤딩이 좋긴 하는데 결정이 안 되고 있어요.
야, 개처럼 뜁니다. 개처럼 뛰어 해야 되는데. 칠 번 손흥민입니다.
한 번 더 가죠, 한 번 더 가죠.
손흥민.
뒤로 뺐어요.
손흥민, 어.
어, 좋아요.
뒤로 뺐어요.
바로 올려야죠. 바로 올려야죠. 좋았어요.
반더벡!
있나요?
어.
아,
김태호, 김태호, 이영표, 이영표!
임태경. 어, 임태경.
임태경 하지만 아놀드!
임태경.
아놀드님!
아, 전반 이렇게 끝났습니다.
어! 아, 이렇게 전반전이 끝이 났습니다.
이걸 전반전 끝낸다고? 아.
임태경 선수가 굉장히 좋은 역습 찬스를 가져갈 수 있었지만,
자, 저희.
이번 전반전 김용진 캐스터는 어떻게 보셨나요?
야, 탁구랑 무조건 겹치는데.
뭐 일단 경기가 서로 이렇게 좀 큰 기회는 없었는데 서로 어떻게 잘해가지고 이번 템 하나 골 나온 것 같아요.
네, 일단 서로의 서로의 공방이 있었으나 뭔가 특이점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일단
그럼
자, 그러면 하이라이트 보고 오시죠. 하이라이트 넣어줄 거야, 바꿔야지.
하이라이트 넣어주나요?
박사님 넣어라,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넣어주나요?
아, 한 명이 cutback 쳤는데,
아,
저, 저,
키퍼가 쳤는데 이거.
있나요, 있나요, 있나요?
좋아요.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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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와!
이거 있어요. 이거 분명히 있거든요.
자, 이혜성.
아!
아, 다시 잡습니다. 다시, 다시, 다시. 김태호, 김태호, 박은채가 김태호, 박은채가 김태호.
김태현 뛰어줘야 돼요. 뛰어줘.
어! 아! 정말 아쉽다.
와, 조금만 더 빨랐다면 가능했습니다. 너무 아쉽습니다.
아, 아침에 경험음식 안 먹고 왔어요. 저거면.
방금 모처럼 좋은 장면이 나왔어요.
김태호 선수가 살짝 찍어 올렸죠.
아, 맞습니다. 어어어어어, 이반 역습!
애들 이제 의문점이 드는.
이번 박발질 릴스 조회수가 삼천구백 회가 넘었습니다.
어, 진짜인가요, 그게?
어, 제가 오늘 아침 확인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몇이나 될까요?
그냥 뭐 조회수 한 삼백 달이 되지 않을까요?
어, 이번 경기는 삼백이면은 감사해야죠.
어우.
잘 들어갔어요.
자, 자, 십 번이 박은찬한테 패스를 줬었어야
다, 다시 역습 가나요? 역습 있나요? 역습 있나요?
오초원, 오초원인가요?
돼요.
오초원인가요?
아, 바람기가 볼 졌습니다.
아, 좋아요. 저기다, 줘야 돼, 저기다.
어, 어, 이승훈 캐스터까지.
잘 졌고요, 잘 졌고요.
이거 마이크 돼?
아, 그거 키지 말라 근데.
왔어요, 왔어요. 아, 왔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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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요.
주고라고 때리나요? 롱샷 테이커, 롱샷 테이커 안 나오나요?
이휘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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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롱샷 테이커?
어, 저 친구 드리블 진짜 세.
아, 임태.
칠 번이 박, 박은찬 아니야?
어? 칠 번에 세 명이라고?
토트넘 토트넘
자, 오초환
오, 육 반, 육 반!
안내를
아! 아!
삼 반과 칠 반은 족구 선수들은 족구장으로 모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진짜 아까웠어요.
다시 한번 안내가.
좋아요, 좋아요.
김태호 사이드 찐나요?
이영표 천천히.
사이드 찐나요? 사이드 찐나요? 사이드 찐나요? 사이드 찐나요?
오, 김태형!
사이드 찐나요? 사이드 찐나요?
끝까지 가죠! 끝까지 가야죠!
방찬 대표세요.
아, 무슨 듀오인가요?
김치김밥 앞서 나갈까요?
예?
어, 이게 되나요?
김치김밥 살아있어요.
쟤 줘야지. 아니, 아니, 뭐해?
바지락 칼국수, 바지락 칼국수 살아있어요. 잘 뺐어요.
아, 좋아요!
잘 뺐어요. 있나요? 아, 롱 샷 테이크 아쉽습니다.
아.
자, 거리. 예, 홍승환 군이 출전을 준비합니다.
지금 급식 아줌마가 뭘 끌고 가고 있습니다.
예? 그것까지 중계해 주시나요?
아, 그것도 중요합니다. 가야 돼요!
가요, 가나요, 가야 되는데 이거 좋은 찬스인데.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정현준 들어가야죠!
박은찬, 아, 템포로 다 끌어먹습니다.
아.
완전히 김밥을 쓸어먹는 그런 템포거든요.
어, 어, 어!
뭔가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잡나요?
아, 잡나요?
잡았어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잡아, 잡았어요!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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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와! 아! 저걸 놓치나요? 진짜 마지막 기회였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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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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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어! 아직 샀습니다. 왼발 슛! 아, 많이 뜹니다. 진짜 아쉬.
김태호, 김태호 잡으세요.
너무 아깝다.
김태호 표정, 김태호 표정 보세요. 고개 도리도리합니다.
와, 너무 아깝다, 진짜.
자기가 손흥민입니다 지금.
아, 미쳤습니다.
어, 감독의 지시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양비 감독과 어떤 유착관계가 있는 걸까요?
자, 아, 그런 건가요?
오, 사이드 왔어요. 왔어요. 이거 왔어요.
아, 이건 돼야, 이거 해야 돼요. 아, 박은찬 미친 바디 페인팅.
와, 드리블 성공. 드리블, 아, 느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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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요. 아, 살짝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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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이만큼.
아, 아. 자, 육 반이 지금 세트피스. 어, 김태호 올라왔어요.
아, 김태호 올라왔다 하자마자 지휘를 보러 왔어요.
오, 아, 이 반.
오, 오, 역습 있나요? 역습 있나요?
어, 역습입니다, 역습입니다.
역습 있나요? 역습 있나요? 역습 있나요?
어, 좋아요.
있나요? 있나요?
저 삼 번 친구가 상당히 빠르거든요.
아, 잘 끊어냈습니다. 센터 잡나요? 센터 잘 잡아야죠, 이거. 나이스 터치!
오우!
드리블 한번 보여주고요. 오!
오우!
깔끔합니다. 가운데 있나요? 아, 밋밋한 크로스였어요.
아, 어,
어, 가운데 됩니다, 일단.
어, 많이, 마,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이거 있나요? 잡을 수 있나요? 어, 뒤로 갑니다.
아우!
벤자민의 시간을, 시간을 거꾸로 간다거든요, 지금.
아, 미쳤습니다.
끊어냈습니다. 빠르게 압박해야죠. 이거 강하게 압박해야 돼요.
어, 어, 임태경 이번 골을 넣고 지금 상당히 자신감 올라와 있어요.
강하게 압박해야죠. 어, 사이드 없었어요.
어, 쭉 갑니다, 쭉 갑니다.
가운데 있나요?
어우, step over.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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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흥민이 아니거든요, 지금.
아, <laughs> 자, 자, 키커는 양태우. 아, 살짝 났나요? 어, 오, 아, 아, 아.
어, 이거, 이거 우당탕 할 수 있거든요. 우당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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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당탕 짱구, 우당탕 짱구.
<laughs> 어, 김태호, 김태호, 어, 방금 팔을 쓰지 않았나요?
김태호 다시 찐다! 찐다! 아, 줘야죠. 지더라도 찌세요.
아우, 떡볶이 진짜 맛있어 보입니다.
지더라도 찢어야 돼요. 지더라도 찢어.
어, 와, 각입니다.
오, 마지막 찬스.
각이에요, 각이에요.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아, 아, 어, 와, 진짜 찐망입니다.
오, 진짜 진짜 마지막 공격. 진짜 마지막 공격. 진짜 마지막 공격.
찐망입니다.
야, 골키퍼
자, 이만 다 올라왔습니다.
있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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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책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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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책골.
자, 자책골, 자책골, 골!
자기 마이크 안 나와요.
마이크 가면 자책골입니다. 자책골이에요. 자책골입니다. 야, 미쳤습니다. 미쳤습니다. 아, 양대희 웃습니다. 양대희 웃습니다. 야,
양대희 감독의 우승 디엔에이는 아직 살아있습니다.
아, 미쳤습니다. 죽지 않았어요. 자, 누가 자책골 넣었나요?
마지막에 뭐죠 이게 지금?
아, 미쳤습니다. 자, 자, 자. 좀 더 진정성 있지 않겠습니까?
와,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오!
아, 와,
아, 수비 잘 걸었어요. 어! 페널티 아닌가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주심 판정이 아닙니다.
주심 판정은 아닙니다. 뭐죠, 지들끼리? 지들끼리 뭐죠?
어, 강성훈 감독은 페널티킥을 주장하고 있는데요.
페널티킥이라고요?
아, 지금 유일하게 찍힌 게 박발질 카메라거든요.
예, 브이에이아르이 때가 들으실
이걸 다시 확인하고 싶은데.
편파 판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손으로 손으로 푸시했거든요.
지금 육 반과 비리, 김태희가 또 비리를 저질렀나요?
아, 이러면 또 박발질 또 논란이 있겠네요.
급식 비리의 이름 박발질 비리.
아, 미쳤습니다.
역시 김태호는요, 정교회장의 힘이 강력합니다.
다시 다시 뻥!
사이드 찐나요? 사이드 찐나요?
아, 좋아요. 왼발.
있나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아, 정현준, 정현준, 정현준.
방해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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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차!
아, 방찬. 아, 방찬이랑 정현준 상당히 헷갈립니다.
방해차!
오, 김태호 long shot taker.
오, 김태호 잘해야죠. 마지막 마지막 왼발이거든요. 어, 있나요?
어, 아,
아, 슛이었나요? 패스였나요?
제가 봤을 때 슛이었습니다.
아, 나이스입니다. 김태호 선수 뭐라 하나요? 뭐라 하는데 혼자? 승차.
승차가요. 승차가 나왔습니다.
야, 영생컵에서 승차가 나오거든요 지금. 이거 더 이상 아마추어가 아닙니다. <laughs> 이제 프로예요, 프로. 아, 마지막이라고 승?
아, 어, 임태경, 임태경 사이드에서 계속 끌고 갑니다.
어?
어, 파울 아닌가요?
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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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아, 임태경 또 오버쌉니다. 또 누워있어요. 바로 일어날 수 있거든요. 자, 아우.
오, 오, 영생컵, 영생컵 승부차기가 도입됩니다.
자, 첫 경기부터 승부차기입니다. 첫 경기부터 승부차기.
이거 승부차기인데 진짜 진귀한 장면이거든요.
가야 되냐? 가야 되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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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보자 뭐 일단.
멘탈.
이 반 키퍼!
멘탈.
양대희 감독, 양대희 감독,
잘했어.
이 반, 이 반!
양대희 감독 잡으시죠, 양대희 감독.
멘탈, 멘탈. 알겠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 임태경 골 넣었죠?
할 수 있습니다.
아, 자책골 누가 넣었냐? 최영은 있어? 양은창 오늘따라 미모가 더 빛납니다. 진짜 미쳤습니다.
오늘 오늘 어땠죠? 나쁘지 않았나요?
아, 칠 번이 몇 명이 헷갈려가지고 미치겠어 지금.
메디스, 아, 뭐, 존, 존스였나? 뭐지?
육 번 누구 차? 육 번 일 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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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준 일로 와. 아, 씨발, 이거다, 이거다.
지금 각도 좋은 자리 알아놨습니다. 지금 첫 번째 키커 누구죠? 정현준 선수.
자, 첫 번째 키커 누군가요? 첫 번째 키커 정현준! 자, 자, 정현준! 자, 정현준!
기계차입니다. 스타마카 스티퍼! 아!
아!
깔끔합니다.
구석으로 깔끔합니다.
깔끔해요.
아, 이 반 회생이 치러지나요?
이거 못 막죠. 이거 못 막아요. 어, 가볍게.
인기 백육십!
가볍게 스텝 밟아준 다음에 슛 때려요.
오, 임태경!
어, 슛! 아, 깔끔했습니다.
아! 임태경 미쳤습니다.
부담감을 덜어냈죠. 아, 골키퍼와 하이파이브합니다.
아, 필드 플레이였는데요.
지 채널인데 지가 망칩니다.
아, 지가 막습니다. 지채널인데. 자, 왼쪽 유도한데요.
오! 다 잘 차네요.
어우!
프로예요, 프로.
아, 좋아요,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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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정혜준 막았어요! 정혜준 막았어요! 정혜준 막았어요! 정혜준 막았어요!
육 반 신나서 양대희 선수, 양대희 감독 박수를 칩니다.
아, 미쳤어요!
양대희 감독이 아까 멘탈을 중요하다 했거든요. 멘탈, 멘탈, 멘탈 하면서 다녔거든요. 양대희 감독.
자, 육 반 여기서 넣으면 준결승에 가까워집니다.
뿡! 오!
오!
다 잘 차네요, 진짜.
자, 이 반, 이 반 얼굴이 검해졌습니다. 검해졌어요.
다 김태호 얼굴 색깔이 되고 있거든요.
자, 양태호가 나왔습니다. 양태호.
하나는 시끄러운데 조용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하나는 상당히 시끄럽네요. 자, 여기서 넣어야 됩니다.
여기서 여기서 못 넘으면 끝나나 보거든요.
넣어야 됩니다.
왼쪽 봤습니다. 오, 아깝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진짜 하셨어요.
이, 이, 이 겨드랑이 사이를 살짝 들어가는 <laughs> 되긴 해요.
<laughs> 아, 저희가 마이크 되냐 이거? <laughs> 넣으면 끝인가요?
끝나?
아!
끝인가요? 끝인가요? 안 끝났대, 안 끝났대, 안 끝났대, 안 끝났대, 안 끝났대, 안 끝났대요.
아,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땀봉 덩어리입니다. 육 번은 이 반이거든요.
아, 이 반입니다.
오, 가볍게 잡네, 가볍게.
아,
이거 막아야 되거든요. 못, 못 막으면 지는 거 아닌가요?
아, 몰라있어. 박서진한테 물어보세요. 박서진! 넣으면 끝? 넣으면 끝입니다!
아, 너무 끝입니다. 너무 끝입니다.
야, 빨리 마이크 준비해.
마이크 안 됩니다. 마이크 안 돼요.
마이크 안 돼?
막을 수 있나요? 너무 크시고 막으면 한 번 더.
자, 첫 경기부터 미쳤습니다. 키커는 오초원! 가!
육번의 승리!
육 반이 승리합니다. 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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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아, 오늘 너무 못해가지고 후반에 멘탈 나가가지고 진짜 구단체 엄마 보고 싶었거든요 오늘.
네?
엄마 아빠 할머니 돌아가신 우리 돌아가신 우리 친할머니.
아, 세리머니까지 하네요.
야 이진호 이진호 이진호. 야, 야, 진짜 빨리 빨리 빨리.
육 번, 육 번 내가 두 번 했지만 아래로 화이팅이다, 알겠지? 예. 육 번, 육 번!
첫 경기 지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저희 마지막 체육대회였는데요, 학창 시절. 그래도 후회는 없습니다. 골을 넣었기 때문에. 저희 팀원들 다 잘했고요. 어, 화이팅 합시다. 순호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진경기였죠. 제가 막은 것 때문에 이겼습니다.
아, 예, 저 김태입니다. 전반전 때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 멘탈 나가서 되게 그랬는데 후반전 때 우리 수호가 멋있게 코너킥으로 골 넣어주고 그다음에 여러분들의 응원, 특히 소원 김용진의 응원 덕분에 여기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반 친구들도 멋있게 싸워줘서 고맙고요. 우리 저희 육 반 친구들 너무 고맙습니다. Vamos!